우리나라 바다에서 이 고래를 발견하기만 하면 최대 금액 1,000만 원을 지급한다는 포상금을 걸었는데요. 포상금이 걸린 내용 중 너무나 쉬운 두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고래의 생존 또는 죽은 사체를 발견만 해도 1,000만 원을, 또 하나는 이 고래가 유영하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만 해도 500만 원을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도 쉬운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포상금을 타간 사람이 없었다고 하니 도대체 무슨 고래길래 포상금까지 걸렸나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한국계 귀신고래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쇠고래라고도 불리우며 영어로는 그레이 웨일, 회색고래라고도 불리웁니다. 귀신고래라고 불리우는 일화로는 얕은 바다 연안에서 먹이활동을 하는 습성 때문에 사람들에게 자주 발견되곤 했지만 귀신고래는 해수면에 머리를 자주 내밀고 주위를 살피는 습성 또한 가지고 있어서 귀신처럼 나타났다가 귀신처럼 사라지거나 해안바위 사이에 머리를 세우고 있다가 사람이 이상해서 가까이 다가가면 귀신같이 사라진다고 해서 귀신고래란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역사 속 귀신고래의 재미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